한 선교사님이 남미의 미전도 종족 마을에서 경험하셨던 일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순종을 어떻게 이 종족 사람들에게 설명할까 고민하던 선교사님은 그 마을에 어떤 아버지가 아들에게 심부름을 시키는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그 아들에게 심부름을 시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일을 꼭 해야 된다. 내 모든 마음으로. 그리고 심부름하러 가는 아들 뒤에서 아버지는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힘주어 말합니다. 내 마음을 나누지 말라. 이 장면을 목격한 선교사님은 순종이라는 단어를 마음을 나누지 않고 모든 마음으로 하나님만 따라가는 것이라고 그 종족 사람들에게 설명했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심부름을 하러 가는 모세에게 생긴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아주 중요한 심부름을 시키셨습니다. 애굽에 있는 내 백성 이스라엘의 고통, 그것을 내가 들었다. 내 백성 이스라엘을 고통에서 건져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이 가나안 땅으로 네가 좀 데려가 주면 좋겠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 심부름을 시키셨습니다. 이 심부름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계속해서 거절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격려라, 격려하시며 재차 부탁하십니다. 모세야, 내가 너에게 심부름할 수 있는 능력 주, 능력도 주고 도와줄 사람도 붙여줄 테니 이 심부름 좀 해주면 좋겠다. 계속적인 하나님의 부탁에도 모세는 하나님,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세요. 전 못하겠습니다. 하고 대답합니다. 모세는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불순종으로 반응합니다. No, no라고 일관하는 모세의 대답에 하나님도 화가 나셨던 모양입니다. 이제 하나님도 더 이상 부탁하지 않으십니다. 화를 내시며 내가 도와줄 테니 당장 이 심부름을 하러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화내시는 모습이 정말 무서웠던 모양인지 모세는 더 이상 거부할 수 없음을 깨닫고 순종하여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말씀처럼 애굽으로 갈 준비를 합니다. 먼저 아내 십보라에게 모든 이야기를 하고 함께 애굽으로 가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내에게 동의받은 모세는 장인 이드로에게 애굽으로 가는 것에 대한 허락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너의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으니 이제 애굽으로 가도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심부름의 걸림돌이 될 만한 모세의 마지막 걱정거리까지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의 센스입니다. 여행에 필요한 짐과 아내 그리고 두 아들을 나귀에 태웠습니다. 드디어 하나님의 심부름꾼 모세는 애굽으로 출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네가 애굽으로 가서 어떠한 일들을 하고 어떠한 말을 바로에게 해야 되는지, 너의 백성에게, 나의 백성에게 어떠한 말을 전해야 하는지 복습해 주십니다. 애굽을 따라 난 광야길을 계속해서 걷다 보니 벌써 저녁이 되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숙소에 들어가 먼저 나귀에게 물과 먹이를 먹였습니다. 그리고 가족들과 저녁을 먹고 모세는 잠을 청하기 위해 자리에 누웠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기 위해 찾아오십니다. 모세는 반가운 마음에 하나님께 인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참으로 황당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렇게 가기 싫다는 모세를 억지로 애굽으로 심부로 보낸, 심부름 보낸 것은 하나님이 아닙니까? 그래서 순종하여 애굽으로 가고 있는 모세 아닙니까? 그런 하나님께서 갑자기 모세를 죽이기 위해 달려드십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성경에 나오지는 않지만 당시 상황을 상상력을 가지고 그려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죽이려 하십니다. 모세는 너무 무서워서 소리도 지르지 못한 채 땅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옆에 있던 십보라와 두 아들도 너무 두려워 그 자리에 주저앉아 덜덜 떨고 있습니다. 너무 무서웠지만 참으로 황당했던 모세는 죽음의 순간에 하나님께 항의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제게 왜 이러십니까? 제게 어떻게 이러실 수 있으세요? 제가 뭘 잘못했나요? 못 가겠다는 사람 가라고 화내시며 등 떠미실 때는 언제고 이제는 저를 죽이려 하십니까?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고생하며 애굽으로 가고 있는 것 보이지 않으세요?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대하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도 하나님을 따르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 이 출애굽은 실패입니다. 저는 지금 너무나도 황당하고 억울합니다. 모세는 죽음의 순간 그 위기 앞에서 하나님께 이렇게 격렬하게 소리쳤을 것 같습니다.
모세처럼 하나님께 심부름을 부탁받은 사람들이 지금 이 시대에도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받은 심부름은 이것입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우리는 이 심부름을 하기 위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모인 사람들입니다. 이런 우리를 가리켜 사람들은 교회라고 말합니다. 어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연구하고 선포함으로 많은 이들의 영적인 배고픔을 채워줍니다. 어떤 이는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로, 어떤 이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대와 찬양팀으로, 어떤 이는 식당에서 주방봉사로, 어떤 이는 주차장에서 주차봉사로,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교회를 섬기고 함께 연합하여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우리는 교회라는 이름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참으로 황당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모인 성도들이 있는 이 교회가 죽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교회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세상의 골칫거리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다음 세대는 계속해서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속상하고 화가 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순종하여 모인 사람들이 하나님께 원망하며 소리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이 심부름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손해보고 고생하고 있는 거 안 보이십니까? 하나님이 처음 우리에게 복음 전파의 심부름을 부탁하셨을 때 우리가 한 말 기억하시나요? 우리가 어떻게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섬깁니까? 저는 부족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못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부탁해 보세요. 저보다 잘할 수 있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거절하던 우리에게 십자가 사랑을 이야기하시며 이 자리에 있게 하신 이유가 이것입니까? 세상에서 손가락질 받게 하고 욕먹게 하고 교회 안에서는 다음 세대가 없어 절망하게 하시려고 이렇게 하신 것입니까? 화가 나고 억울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없어져야 할 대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음 세대들은 교회를 싫어하고 떠납니다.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하나님의 인류 구원 계획은 실패할 것입니다. 순종하여 모인 우리가 이런 고통과 위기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은 대체 왜 침묵하고 계십니까?
지금 당장이라도 뭐라고 말씀하시고 뭐라도 하셔야 되지 않으십니까? 다시 모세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격렬하게 항의하는 모세의 외침에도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모세를 죽이려고 하십니다. 그때 두려워 떨던 십보라가 무엇을 깨달았는지 급히 돌칼을 가져다가 할례받지 않은 둘째 아들 엘리에셀의 표피를 베어 급하게 할례를 행했습니다. 그리고 잘린 포피를 모세의 발 앞에 던지며 외쳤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아멘. 그 순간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음에서 놓아주셨습니다. 십보라의 지혜로운 결단과 할례를 받은 둘째 아들의 흘린 피 때문에 모세는 죽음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모세는 힘이 풀려 자리에 주저앉았고 십보라는 할례를 받아 고통스러워하는 어린 아들을 끌어안고 펑펑 울었을 것입니다. 모세는 곧 정신을 차리고 아내와 아들들을 안아주었습니다. 고통의 시간이 흐른 후 모세는 이제야 자신이 하나님께 무슨 잘못을 했는지, 하나님께서 왜 자기를 죽이려고 했는지를 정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애굽으로 출발하였습니다. 모세의 행동은 하나님을 향한 순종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모세의 순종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순종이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둘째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않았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 이십오 절 말씀에 나오는 그 아들의 포피, 그 아들의 포피가 문법상 단수로 표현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의미인가요? 모세에게는 아들이 둘이 있었는데 모세의 자신이 할례를 받은 것처럼 첫째 아들 게르솜을 낳고 팔 일 만에 게르솜에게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상징 할례를 행했으나 이방인이었던 장인 이드로와 아들의 고통을 보게 된 아내 십보라에게 비난을 받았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마도 모세는 이때의 갈등과 두려움으로 인해 두 아들 중 둘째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모세는 결국 이방 땅에서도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려고 했던 순종의 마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곳은 이방 땅이니 언약을 지키지 않아도 상관없겠지라는 안일한 다른 마음을 품게 됩니다. 이는 언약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남자로서 매우 심각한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이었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영원한 언약을 맺는 장면이 나옵니다. 할례는 하나님과 아브라함 자손과의 언약의 상징입니다. 할례는 이스라엘 남자라면 누구나 꼭 지켜야 하는 하나님과의 약속이었습니다. 누구든지 할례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 이스라엘의 남자는 백성 중에 끊어지는 죽음의 형벌을 받게 됩니다. 이 할례를 언약의 상징으로 삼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자손을 번성하게 해주시겠다는 축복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사 지키시려고 출애굽의, 출애굽의 역사를 계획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의 진행을 하나님의 심부름꾼 모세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그런 중요한 사명을 받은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이 중요한 언약인 할례를 둘째 아들에게 행하지 않았다는 것은 불순종 중에 불순종이었고 지도자로서, 지도자로서 결격 사유였습니다. 모세는 애굽으로 가는 하나님의 말씀에는 순종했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반드시 지켜야 하는 이 할례의 언약을 행하지 않는 불순종을 하나님 앞에 범한 것입니다. 모세는 분명히 부분적으로는 순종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모세의 부분적 순종을 불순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듯 모세의 부분적 순종은 온전한 순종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직접 선택한 모세지만 예외 없이 죽음으로 그의 죄를 물으려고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즉시 행동하셨습니다. 공의로운 심판을 모세에게 행하셨습니다. 하지만 십보라가 불순종의 원인을 제거하고 할례를 둘째 아들에게 행하자 하나님께서는 그 둘째 아들의 피를 보고 모세를 살려주셨습니다. 이 경험은 모세에게 매우 두려운 경험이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이 사건을 통해 온전한 순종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불순종의 모세를 순종의 모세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불순종의 애굽에서 순종의 가나안 땅으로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으로 완전히 변화시킨 것입니다. 또한 이 두려운 사건을 불순종의 이방인 십보라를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 십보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뿐만이 아니라 모세의 가족 모두가 하나님께 온전하게 순종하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아들들이 고통당하는 것이 싫었던 이방인 십보라는 둘째 아들에게 할례를 하려 했던 모세의 뜻에 반대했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난 원인을 제공한 것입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믿음의 결단으로 자기 아들에게 할례를 행함으로 하나님의 언약의 순종으로 동참하게 됩니다. 이 순종의 결단이 이방인 십보라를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축복으로 이끌어갑니다. 마음을 나누지 않고 모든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온전한 순종을 모세와 가족들은 이 죽음의 위기를 통해 배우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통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보다 먼저 출애굽을 경험하는 은혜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불순종의 애굽에서 순종의 가나안으로 출애굽하는 경험 말입니다. 이 경험이 앞으로 모세에게 닥칠 모든 역경을 이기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힘이 됩니다. 모세가 경험한 죽음의 위기는 온전한 순종을 배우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였습니다. 이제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교회의 미래는 어둡기만 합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침묵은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 가운데 우리는 오늘의 말씀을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왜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는지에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모세의 부분적인 순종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온전한 순종을 통해, 모세의 가족들의 온전한 순종을 통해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려고 하신 것입니다. 순종으로 출애굽의 역사를 시작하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뿐만 아니라 모세의 가족 모두가 온전히 순종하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가정으로 변화되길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도 부분적인 순종이 아니라 온전한 순종을 원하십니다. 나에게, 우리 가족에게, 그리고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온전한 순종을 원하십니다. 교회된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명은 분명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세상의 많은 사람에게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세상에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전하기 위해 온전한 순종을 하나님께 우리는 지금 보이고 있나 돌아보아야 합니다. 아직도 잘라내지 못한 불순종의 포피가 하나님께로만 향해야 하는 우리의 마음을 나누어지게 하고 있지는 않나요? 나의 유익, 나의 이름의 영광, 우리 가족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우리 자녀들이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 그 복을 위해서 하나님께 나와 부분적인 적당한 순종으로 하나님께서 주실 세상적인 영광의 복을 위해 교회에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를 객관적으로 살펴보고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 생각, 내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십보라의 결단이 우리에게 지금 필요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나누게 하는 포피를 과감하고 신속하게 잘라버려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할례를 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온전하게 우리의 모든 마음과 삶을 드리는 순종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하나님 나라 복음 전파라는 이 심부름을 완수해야 합니다. 세상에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잘 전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부분적으로만 순종하는 우리를 보고 세상은 조롱하며 실망하며 개독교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우리의 다음 세대들은 교회를 향한, 우리를 향한 이런 조동, 조롱이 당연하다 여기며 교회를 떠납니다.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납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세상의 조롱에 귀한 하나님의 가르침이 담겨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신대원, 신대원 입학 면접 때 어떤 교수님께서 지원자에게 이런 면접 질문을 하셨습니다. 어떤 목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른 목사인 것 같냐? 라고 질문하셨습니다. 질문을 받은 지원자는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목양견 같은 목사가 바른 목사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의미죠. 양치는 개 같은 목사가 바른 목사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목자가 되어서 자기 마음대로 교회를 움직이고 양떼를 이끌고 돌보는 목사, 아니라 오직 목자이신 예수님의 음성과 신호에만 순종하여 교회와 양떼를 이끌고 돌보는 목사, 목자이신 예수님의 칭찬에 꼬리치며 한없이 기뻐하는 목사가 바른 목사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비단 목사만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죄송합니다, 양치는 개들이 되어야 합니다. 목양견 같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다른 생각과 다른 마음을 품지 않고 오직 목자이신 예수님의 음성에만 귀 기울이고 온전히 순종하여 세상과 다음 세대를 복음으로 섬기는 나, 그리고 우리 대치동교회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이런 양치는 개들이 많은 개독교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적인 순종에서 이제는 벗어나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명자들입니다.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의 삶의 유일한 이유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자기 아들을 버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온전한 순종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여기에 머리 숙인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주일 예배와 오늘 진행되는 겨울 사역 가운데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